검은 비닐이 비탈진 경사에서 바라봤을 때 그 햇빛에 의해서 반짝이는, 그리고 바람이 일렁거리는 그런 풍경들이 굉장히 인상에 많이 남아 있었죠. 그래서 어, 요즘 작업의 그 곡선이라든지 그 흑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내 작업의 근간을 이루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어린 시절을 아주 그 두메 산골에서 보냈다가 어, 중학교 때 대구로 유학을 왔어요. 그때 제가 느껴봤던 풍경은 정말 그 온통 회색빛의 어떤 그런 도회지 풍경이 지금 제 소년기의 자연의 모습이 남아있다면은, 내가 본격적으로 작업을 하면서 내 작품 속에 나타난 자연, 자연의 모습은 아마 이렇습니다. 제가 처음 입체 작업을 만들었을 때 저는 그 평면에서 보여, 보이지 않았던 그 우리 이 공간 속에 지나가는 그 빛에 의해서 변하는 자연의 모습을 내 작품에서 저는 어, 찾았다고 봅니다. 어, 내가 현재 어, 처하고 있는 산업사회의 어떤 재료들, 그 합성수지, 실리콘, 아크릴 이러한 것들은 산업사회 특질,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그 리얼리티를 가능한 적극적으로 제가 어, 개입시키는 작업들이고,
Da finde ich, ist so eine, so eine Durchmischung zwischen einer sehr schönen asiatischen Tradition mit dem Material, mit der Linie, mit der Radikalität der, äh, der Schwarz, des Schwarz-Weiß-Kontrastes und dann so ein Stück weit aber dieses Farbige, was meines Erachtens sehr viel stärker aus der europäischen Tradition kommt, auch diese Rhythmisierung, ähm, das Gegeneinanderstellen, das Problem Licht, Schatten, Farbe, Schatten, ähm, das ist, das ist so, finde ich, sehr stark auch europäisch beeinflusst und ich finde, das fließt bei ihm wunderbar zusammen.
제 작업을 입체화 만들기 위해서 어, 그 과정들은 어, 각목천을 그 폭을 일정한 폭을 잘라서 어, 그걸 틀 위에 고정시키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그 폴리코트라는 합성 수지를 어, 붓으로 위에 바른 후에 어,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은 딱딱해집니다. 그걸, 그것을 뜯어내면은 제 작업의 그 기본 재료, 그 자, 재료를 할 수 있죠. 그 디귿자 형태의 모양이 어, 나옵니다. 그럼 그것을 그 어떤 공간이나 아니면 그 캔버스 위에 그 따라서 뭐 여러 개를 증식시킨다든지 뭐 이렇게 붙여나가면은 이게 내 작업 과정들이죠. 뭐 그 당시 그래서 천을 적극적으로 어, 찾으러 다니고 뭐 했던 즐거움도 하나의 작업의 그 과정이었고, 그 이후에 이제 다시 본래 어떤 그, 그 늘 갖고 있었던 내 작업의 어떤 그 회화성에 좀 몰두를 하고 싶어서 적극적으로 어, 각목천을 이용하고 캔버스를 이용해서 그, 어, 그 위에 칠을 하는 그런 어떤 회화의 복근 같은 그런 어떤 작업을 요즘까지 하고 있는, 있죠. 작가는 그 농부와 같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지. 예. 그 당시에 산비탈을 개간하고 돌을, 돌과 풀뿌리를 골라내고, 어, 할 때 과연 여기에 무엇이 자랄 수 있을까? 정말, 어, 많은 의문점을 가졌는데, 그 작가도 그런 어떤 황무지 같은 허벌판에 그 농부와 같은 심정으로 어떤 결과물보다도 늘 수고스럽게 돌을 골라내고 풀뿌리를 캐내는 그런 심정으로 어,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계속 그 어떤 모색기, 작가는 평생 동안 계속 모색하고 그걸 찾아나가는 그런 거지, 지금 내가 뭐 내 것을 찾았다 그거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뭘 정리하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은 그런 게.
전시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번 대구미술관의 남춘모 풍경이 된 선 전시의 키워드는 바로 풍경입니다. 현대미술은 이해하기 힘들다라는 어떤 일반적인 생각들을 미술관의 전시를 통해서 어떻게든 풀어보고자 기획이 된 전시로서 일종의 대중을 위한 쉬운 접근 방식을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그 키워드가 바로 풍경이라는 개념이죠. 이번 전시를 통해서 작가가 가지고 있는 자연과 현대 문명에 대한 개념, 그리고 작가를 둘러싼 시대적 또는 지역적 배경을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많이 보아왔었던 남춘모 작가의 평면 작품 이외에 입체로 만들어진 조형물들, 특히 대형 조형 작품 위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작가가 회화 외에도 조각, 그리고 오브제, 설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작품을 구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항상 변화를 모색하는 작가의 의지를 읽을 수 있다는 점이 주목할 점입니다.